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방가지똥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가 요 먼저 고들빼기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고들빼기랑 그 모양이 많이 비슷하실 거예요. 근데 이제 고들빼기는 약간 그 붉은 빛이 약간 돌고 잎이 좀 얇은 반면에 이 방가지똥은 잎이 좀 약간 두껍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붉은 빛이 돌질 않죠. 이제 간혹 이제 요 지금 보시는 방가지똥 말고 이제 큰 방가지똥의 경우에는 요 가운데 요 잎맥에 그 붉은 빛이 돌기도 합니다. 이제 그렇게 구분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식물체가 크게 되면 점점 <clears throat> 그 톱니가 점점 깊어지고 더 뾰족뾰족해집니다. 그래서 이제 많이 크게 되면은 엉겅퀴랑 비슷한 이제 그런 형상을 띠게 돼요. 모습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. 여기 한 5월경에 되면은 그 노란색 꽃이 펴요. 그리고 이제 이걸 식물체를 잘라보게 되면 이제 흰색 그 유즙이 나옵니다. 우유처럼. 이제 고들빼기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고들빼기도 그렇고 방가지똥도 그렇고 좀 쓴맛이 나는 그런 쓴나물에 속하는 그 나물들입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잘 데쳐서 드시면 되는데, 일단 제가 비교를 한번 먼저 해드릴게요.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고들빼기랑 비교를 해보시면 완전히 차이가 나죠. 이제 크기도 좀 다를 뿐더러 잎도 상당히 두껍고, 방가지똥은 이제 많이 좀 잎이 좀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죠. 많이. 그런 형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방가지똥도 아주 맛 좋은 봄에 이제 잃어버린 입맛을 살리는 그 쌉싸름한 맛이 일품인 그런 봄나물 중에 하나입니다. 요 옆에도 한 개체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방가지똥이 하나 나와 있네요. 이렇게 하면 방가지똥하고 고들빼기 비교가 되시겠죠? 이번 시간엔 쌉싸름한 맛이 일품인 우리 들나물 방가지똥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.